안녕하세요. 돈 버는 세상 돈세입니다 산일전기 특수변압기 수혜주데요 AI 전력망이 재건주에 호재일 가능성이 많고요. 바닥에서 많이 올랐는데 매수해도 될까 한번 연구해 보겠습니다. 오늘도 좋은 종목 알려 주셔서 감사합니다. 돈세우님 산일전기라는 회사 한번 봐줄 수 있나요? 회사의 업력도 좋고 창업주의 마인드도 주주 친화적이고 특수 변압기에서 미국의 수출도 많이 하고 다양한 전기 분야 상품도 많이 개발 판매하고 있습니다. 앞으로 미국 우크라및 전력 인프라 및 재건 사업을 하게 된다면 변압기 회사 중에 상대적으로 덜 주목받고 있지만 주가는 변압기 3대장보다 더 올라갈 수도 있겠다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매우 동감하고요. 제가 가치분석을 해보니까 아직 상승여력이 더 있다고 저도 생각합니다. 4일 전기 69,000원 어제 4%때 빠졌는데요. 그렇다고 그렇게 많이 상승한 건 아닌 것 같아요. 시가총액은 2조 1000억 정도 나옵니다. 왠지 비싼 것 같은데 pbr 기준은 5.24배, pr은 7.83배니까요. pr로 따져서는 아직 상승여력이 있구요. 배당금은 아직 안 주고 있는 것 같아요. 대주주를 보면 박동석 외55% 국민연금공단이 5%대 자사주는 0.2니까요. 자사주 의미는 없고 국민연금공단이 5%대 가지고 있으면 주식은 괜찮은 주식이죠. 매출 구성을 보면 93%가 변압기입니다. 기타는 또 의미하는 게 없는 것 같고 80% 이상은 수출을 하고 있고요. 산업용 변압기. 전력망 쪽 사업을 하고 있습니다. 이쪽이 핫하죠? 전체 매출의 80% 이상이 수출을 하고 있어요. 특히나 미국 시장에 수출을 많이 하고 있는 것 같아요. 단기적으로 끝날 게 아닌 것 같아서 저는 매출과 순이익이 더 지속적으로 성장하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 연간 실적을 보겠습니다. 21년 648억 22년 1183억 23년 2145억 24년은 3174억, 4년 연속 성장을 했고요. 영업이익은 5억, 130억, 466억, 1000억 넘었죠. 4년 연속 성장을 했습니다. 영업이익률은 24년 32%대, 23년은 21%대니까요. 영업이익이 다른 제조보다는 매우 잘 나오는 겁니다. 매출에 비해 영업이익이 매우 잘 나온다. ROE 자기자본익률은 이 35%대 47% 나오니까요 매우 매출에 비해서는 돈을 잘 번다 부채비율은 51% 빚이별로 없구요 유보율은 3,868이니까 현금이 어느정도 있죠 근데 지금까지 배당을 준 적이 없고 올해는 배당을 줄지 잘 모르겠습니다 배당 줄만 할 타이밍인데 아직까지 배당에 대한 확신이 없는 회사예요 이 정도 속도로 성장을 하고 돈을 번다면 배당을 줄 거라고 생각합니다. 4일전기의 미래 실적을 보겠습니다. 24년도 47%대 고속성장, 올해는 43%대 고속성장, 그리고 26년은 27%대니까 성장이 고속성장을 하고 있는 거죠. 이러면 기업의 가치를 조금 높게 봐주죠. 24년 1000억. 25년은 50% 늘어나서 1,050억, 1,500억 그리고 26년은 2,000억 영업이익도 매우 고속성장을 하고 있습니다. 넉달 만에 주가 3배 오른 산일전기 올해 더 성장한다. 변압기 생산업체 산일전기 AI 전력망 관세 수혜고 증설을 하기 때문에 세 가지 호재가 있다는 거죠. 6개월 보호 예수 종료되고 이후 오버행 이슈 해소 중 보호해수가 풀린다는 것은 실전 투자에서는 호재가 아니에요. 악재죠. 물량이 늘어나고 그만큼 주식이 조정을 받을 수 있다는 건데 지금의 위치가 해소된다. 그러니까 사라진다는 거죠. 미국 노후 전력망 교체 분위기고 AI 데이터 센터 건설 붐으로 호재다. 강력한 호재죠. 산일전기 신공장을 증설한다고 합니다. 신공장을 증설한다는 것은 그만큼 매출이나 성장에 자신 있을 때 하는 겁니다. 저는 신공장 증설 하는 것은 회사가 좋다 생각하거든요. 그래서 목표가는 20%로 상향시켰고 신공장 증설 효과 성장세다 목표가는 87,500원 신공장 30%는 상반기에 돌아가고 하반기에는 70%, 100%가 가동이 되는 거죠. 아무래도 신 공장이 돌아간다면 매출에 그리고 영업이익이 증가할 겁니다. 미국, 멕시코, 캐나다 20% 관세 시 멕시코와 캐나다에 있는 경쟁 회사가 아무래도 점유율이 떨어지고 관세 때문에요. 그래서 국내 업체인 산일전기의 점유율 확대 호재가 있다. 그리고 미국 현지 공장 증설 검토 중이라 하니까요. 지금은 미국에 공장이 있다는 이야기죠. 변압기. 불티나게 팔렸다 산일전기 4분기 영업이익 600% 증가 대단하네요 북미 신규 고객사 확보 그리고 유럽 수출도 수량중이다 연간 매출은 3340억 55% 급증을 했다 하구요 북미지역 전력망 고객사가 다각화 많아졌다는거고 새로운 팔로가 확보됐다 호재죠 산일전기 공격적 증설로 고속 성장을 하고 있다. 2공장 증설 연간 생산 능력 6천억 정도 늘어난다고 합니다. 2공장 2차 증설 27년까지 완료되고 완료 후 2030년까지 매출로 반영된다. 이 얘기 뭐냐면 공장 증설을 공격적으로 하는데 2030년까지 성장할 가능성이 있다. 그래서 이 뉴스가 맞다면 산일 전기 많이 오는 것 같지만 제가 봐서는 더 성장하고 주식이 더 상승할 게 있다고 보입니다. 산일전기 미국 극심한 전력난, LA 산불 호재다. 전력망 산업용 변압기 다양한 변압기 제품 공급하고 있고요. 80%는 수출이기 때문에 시장 전망이 매우 좋다. 산일전기의 미래 실적을 보면 25년도 증가를 하고 26년도 증가를 하죠. 영업이익도 꾸준히 증가가 예상되고요. 영업이익률은 33%대나 나옵니다. 대단한 거요. 예 자기 자본이익률은 12%대. PR은 13.2배니까 26년 기준 제가 보기에는 산일전기 더이 정도 성장을 한다면 더상승력이 있다고 보고요. 하반기 이공장 증설 효과가 본격화 될 전망이다. 그러니 더 좋다는 거죠. 산일전기 가치평가를 하겠습니다. 시가총액은 2조 1000억이에요. 26년 매출은 5,788억 한 27%대 성장을 하는데 26년 영업이익은 한 2,000억대 나와요. 마진율이 좋지 않습니까? 그러면 10배를 해주면 지금 가치가 또이또이 또이 하는데 만약에 여기서 성장을 더할 수 있다면 6만 9천원의 위치가 10만원까지는 상승 여력이 있다고 저는 보입니다. 그만큼 성장도 하고 있고 영업이익도 마진이 좋기 때문에 저는 여기서 더 성장할게 있다고 생각해요 미국 ai 데이터 센터 전력망 초호황기고 la 산불 호재고 우크라나 재건 수혜도 받을 수 있다 산일전기는 상장된 지 작년 8월 달에 상장된 것 같아요 그러니까 얼마 안 됐고요 이렇게 조정받았었고 상장되고 이만큼 조정받은 거는 기존 주주가 주식이 풀려서 조정을 받은 것 같고 이만큼 상승했죠 어찌 보면 많이 상승한 것 같지만, 은 워낙에 초왕이 때문에 제가 봤을 는 조정을 좀 받는다. 그러면 매수해도 괜찮은 종목이 생각해요. 더갈수 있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작년에 상장을 했기 때문에 차트상 이야기할 건 없지만, 뭐 어렵게 생각할 건 없습니다. 성장은 3년 이상 성장을 할것 같고, 지금 가치가 적정하고요. 만약에 조정을 확실히 받는다. 그러면 무조건 매수하는 게 맞다. 근데 조정 없이 이렇게 여기서 100% 이상 상승 여력도 있어요. 10만 원까지는 저는 10만 원까지는 상승 여력이 있다고 생각합니다. 산일 전기 매우 좋은 종목이고 조정 받았을 때는 단타던 중타던 장타던 해볼 만한 주식이고요. 10만 원까지 상승 여력이 있으니까 관심 종목으로 메모해 놨다가 좋은 위치에서 매수하는 게 맞다고 생각합니다. 정말 좋은 종목이라고 생각 들어요. 그리고 상승 여력이 아직까지 저는 있다고 생각합니다. 돈세형 가족 여러분들, 열심히 합시다. 좋은 종목을 구독자분들이 많이 찍어오시네요. 돈세형은 조회수 무시, 그리고 구독자 증가 무시. 저는 경제 유튜브하고 틀리게 구독자와 소통을 하면서 이렇게 방송을 하고 싶 소통이라는 게 뭡니까 구독자분들이 공부 많이 해서 좋은 종목을 추천해 주고 제가 또 전문가로서 내 의견 그리고 재무적 분석 그리고 지금까지 30년 노하우를 이야기하면서 서로 소통하는 이런 채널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이런 채널이 느리지만 매우 강력한 경제적인 군단이 된다고 생각해요. 우리가 똘똘 뭉쳐서 일단은 대한민국보다는 돈세영 가족들이 부자가 되기를 원하고 우리의 강력한 머리들이 모여서 모여 모여 서로 정보를 공유하고 소통하면서 강력한 채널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역사를 좋아하는데 우리나라 영혼 아니고 몽골의 영혼 있지 않습니까? 징기스칸. 징기스칸이 10만이 중국의 100만을 깨부셨지 않습니까? 그러니 구독자, 돈세영 아직 부족하지만 그래도 10만은 만들어야 될 겁니다. 10만. 지금 만밖에 안되는데 10만 군대를 만들어서 우리 똘똘 뭉쳐서 강력한 힘을 가지십시다. 저는 그렇게 생각해요. 우리가 10만을 만든 뒤에 강력하게 똘똘 뭉쳐서 10만의 머리가 서로 소통하면서 소통은 뭡니까? 서로 의견 제출 댓글에 자기의 의사를 확실히 이야기하는 말입니다. 자기의 의사 나는 이래 이래서 이 종목 좋아 보인다. 그리고 산일 정기를 이렇게 돈세영이 열정적으로 이야기하면 나는 나는 이 생각한다. 네말 틀려. 뭐 이런든지 나도 얼마까지 상승 할것 같다. 이런 아이템을 이야기해 주면 서로의 머리가 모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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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힘이 생기고 돈세영의 자금력 그리고 구독자의 자금력이 모여 모여 미국에 나갔을 때 우리가 또 힘으로 밀어붙일 수도 있고 강력한 군단 힘의 군단 만들었으면 좋겠습니다. 일단 10만은 만들어야 되지 않겠습니까? 도와주세요. 저 그래도 끝까지 구독 강요 안 하고 구독 강요하고 싶지 않고 좋아요 강요하고 싶지 않습니다. 내가 왜 구독을 강요합니까? 이런 좋은 채널을 구독 안 하는 게 바보 아닌가요? 구독 안 하는 게좀 IQ가 떨어지는 거 아닌가요? 저는 그렇게 생각. 그래서 제가 구독을 권위하고싶지 않다. 나는 자존심 있는 돈세영입니다. 화이팅! 돈세영 유료 광고 들어왔습니다. 유한타 증권에서 신규 계좌 개설 시 치킨 한 마리 이벤트 광고인데요. 어렵지 않습니다. 댓글에 링크를 달아놨는데요. 링크를 누르시면 방문 경로는 돈세영을 누르시면 되고요. 링크를 누르면 이 화면이 나옵니다. 그럼 이벤트 신청을 누르면 성함 넣는데 성함 넣으시고 연락처 넣으시고 방문 경로는 돈세형 넣으시면 신청이 됩니다. 좀 친절하게 이런 문자가 오고요. 신규 계좌 개설 링크가 옵니다. 따라하시면 되고요. 100만원 거래시 치킨 한 마리가 공짜로 돈세형 열심히 하겠습니다. 치킨 한 마리 드시면서 돈세형 좀 도와주세요. 치킨 1,000마리 정도 이번 달또 쏘겠습니다.